네, 여러분 여자기성전 4강전 경기입니다. 오늘 정유진 선수와 오유진 선수의 경기인데요. 지금 오유진 선수가 이번에 그 국수전에서 최정을 이기고 타이틀을 차지했잖아요. 굉장히 지금 기세가 좋은데 만약에 오늘 승리한다면 또 한 번 최정과 기성전에서도 지금 결승에서 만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정유진 선수가 4강까지 올라가는 기염을 토하고 있는데 요 정유진 선수가 지금 현재 바둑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현재 87%니까 완전히 그 오유진을 지금 압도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 정유진 선수가 나이가 굉장히 어린 선수입니다. 지금 이 선수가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그 눈여겨볼 만한 그런 선수인데 요즘 이제 김은지도 돌아오고 또 요 정유진 선수가 또 잘하고 있어가지고 얘기가 좀 많이 되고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정유진 선수는 2006년생이니까 예, 지금 여러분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이가 굉장히 어립니다. 그러니까 이 선수가 지금 김은지보다 한 살 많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 살밖에 안 많아요. 지금 나이가. 예, 2019년에 프로가 됐고 2021년 10월 10일 날 2단이 된 정유진 선수인데 지금 2단 되자마자 오유진 선수를 갖다가 지금 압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오늘 만약에 이거 이기면 2단에 처음으로 타이틀전 도전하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죠. 2006년생이 타이틀전 도전한다고 하면은 뭐 정말 놀랄만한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거의 제 생각에는 최정 이후에 처음으로 15살에 도전, 결승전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 나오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자, 지금 위로 넣으니까 단수 치고 막았는데 여기는 당장에는 이거 두면 이렇게 빈삼각도 가지고요. 예, 이거는 지금 넘어갈 수가 없죠. 그러니까 요 돌은 죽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죽어 있기 때문에 사실 이쪽에 그 뒷맛만 없다면은 여기 그냥 두 점 잡은 상황이라서 정유진 선수가 바둑은 계속 좋습니다. 예, 지금 뚫고 여길 끊었는데 이쪽이 지금 촉촉수 의미가 있으니까 예, 여기 지금 단수 치고 이거 먹여치면 여기가 촉촉수 의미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노리고 끄는 건데 정유진 선수가 사실은 이게 붙이는 게 절대 선수면 단수 치고 이렇게 장문이 돼요. 그러니까 여기를 하나 붙여놓는 걸 해놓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요걸 안 해놓으니까 예, 타이밍을 노리고 이제 둔 건데 지금은 여기를 두면 이걸 늘겠다는 얘기죠. 이거 잡으면 예, 여기 이 도리를 잡을 수가 있으니까 손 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유진 선수는 승부수로 지금 둔 겁니다. 이거 아니면 지금 졌다고 보고 둔 것 같아요. 예, 지금 뭐 어쩔 수 없는 선택이죠. 예, 바둑이 많이 나쁘니까. 자, 이거 여기가 이제 이게 이제 따르는 게 선수니까 여기 패를 노리고 이쪽 양쪽을 지금 노리겠다 이런 건데 일단 그 바둑을 복잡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게 제한 시간이 1시간이긴 한데 이제 초읽기 지금 다 몰려 있는 상황이라서 이게 지금 초읽기 몰려 있는 상황에서는 난전이 되면은 지금 오유진 선수가 그래도 좀 낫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예, 지금 단수치고 여기 호구 쳤는데 예, 지금 정유진 선수가 여기 붙인 수가 좋았어요. 이 수가. 예, 이건 지금 따라 나가겠다는 얘기죠. 예, 근데 여기를 붙였을 때 지금 이거 있는 여기를 이은 수가 지금 실수입니다. 예, 이거 지금 이거 잇지 않고 이거도 쓰면 거의 오유진 선수가 지금 던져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요. 예, 이렇게 되면은 여기 단수 치는 건 선수인데 이쪽을 뭔가 둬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거 두고 이거 먹여치고 이게 다 선수가 되잖아요. 그 다음에 이걸 막으면 수상전에서 흑이 백한테 안 돼요. 예, 그래서 이렇게 뒀으면은 지금 제가 볼 때는 거의 끝난 상황이었는데, 예, 정유진 선수가 지금 이게 좀 불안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젖히는 수를 안 뒀어요. 이게 젖혔으면 아마 끝났을 것 같은데요. 예, 요거 안 둔 게 참 아쉽습니다. 이거 젖히면 이걸 뚫는 수가 안 되기 때문에 거의 오유진 선수가 안 되는 상황인데, 이걸 이었는 바람에 여기가 지금 자충을 계속 둬가지고, 예, 정유진 선수가 자충을 너무 많이 뒀어요. 예, 이거 지금 두니까 이게 지금 여기를 단수 칠 수밖에 없는 게 이게 패가 아니에요. 이렇게 되면 이게, 예, 여기가 이걸 두면은 여기는 이거 둬서 이거 두면은 환격으로 죽는데 수를 이렇게 늘려놓고요. 여기 두면 수가 세 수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이으면 난리가 난 거죠. 지금 이거 이으면 이거 단수 치고 이을 때 이거 단수, 이거 따낼 때 여기 두면은 이거 패도 아니고 다 죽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정유진 선수가 지금 착각을 했어요. 착각을 해가지고 다 잡은 바둑을 갖다가 지금, 예, 묘하게 된 거죠. 아니 근데 이때도 지금 이거 치고 여길 나갔는데 이거 나간 수를 일단 여기 막는 게 좀 나았고, 이거 둔 바람에 지금 여기를 찝어서 이게 이제 바로 지금 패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바로 패가 되니까 이게 역전이 됐습니다. 예, 이 패, 예, 지금 여기도 가지고 이거를 잡긴 잡았는데 결과적으로 본다면은 원래 여기를 갖다가 여기가 지금 곤란한 상황인데 이걸 뚫어가지고 요 두 점을 잡았으니까 결국 오유진 선수가 이쪽에서의 그 싸움에서 대성공을 거둔 거죠. 예, 이건 역전됐어요, 다시. 예, 지금 약간 역전됐는데, 예, 지금 엎치락뒤치락하는 모습입니다. 지금, 예, 거의 반집 승부로 가고 있는데 한 수 둘 때마다 지금 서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거의 반집 승부에 진입을 했는데 정유진 선수가 좋은 기회를 놓친 게 좀 아쉽고, 그 이후에 오유진 선수가 역전을 했는데 여기서 약간 느슨하게 두는 바람에 지금 바둑은 굉장히 재밌게 됐습니다. 예, 지금 예, 여기를 지금 찔렀는데 이 수는 응수타진의 의미가 있어요. 지금 어떻게 받을 거냐 이렇게 물어본 거죠. 예, 있고, 예, 지금 여기 이었습니다. 이거 지금 여기 이은 수가 실수로 나오는데요. 예, 지금 여기 있는 거는 손 빼고 지금 딴 데를 둬야 되는데 이거 좀 느슨하다는 거죠. 예, 지금 여기 이으니까 지금 정유진 선수가 오히려 바둑이 좋은 걸로 나옵니다. 지금 정유진 선수가 69%가 나오는데요. 예, 지금 여기를 절에는, 예, 이거 붙이는 수가 지금 성립된다는 거죠. 이거 붙이는 끝내기 하면은 지금, 예, 정유진 선수가 약간 좋은 걸로 나옵니다. 예, 그냥 빠졌어요. 여기 지금 사활 때문에 그런 건데 지금 빠지는 수도 작지는 않거든요.
예, 지금 이거 빠지는 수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 이거 만약에 정유진 선수가 오유진을 이기면 지금 정유진 선수가 만으로 15살밖에 안 되거든요. 최정 이후에 처음 아닌가 싶습니다. 예, 최근에는. 오유진 선수는 15살 때 그 결승전에 올라가진 못했던 것 같은데 오유진 선수가 최근에 최정도 이기고 지금 뭐 장난 아니잖아요. 예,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거 벌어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난리도 아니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예, 붙였는데 제가 볼 때는 반집 승부로 갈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예, 지금 중국에서도 지금 난리 났습니다. 이거 이 바둑이. 예, 너무 잘 두니까 정유진이. 예, 이거 진짜 만약에 정유진 선수가 이긴다면은 오늘 진짜 큰일 나는 겁니다. 어우, 좀 대단한 사건이에요, 이거는. 아, 정유진 선수가 마지막 디테일한 부분에서 놓치네요. 아, 이거 붙였을 때 여기를 찝는 수가 지금 찬스인데 이게 여기 사활이 걸려 있어가지고 이쪽 나와서 끊는 약점을 노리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 지금 붙였을 때 이쪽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걸 둬가지고 여기를 지금 굴복을 시켜야 되는데 이게 엄청난 찬스거든요. 아, 근데 이걸 갖다 젖히고 지금 이걸 위로 쳤는데 여기 약점 때문에 둔 건데 이거는 예, 이거 젖혀가지고 이거 이으면 여기 받아야 되잖아요. 그때 이걸 젖히면 끝내기로 너무 많이 당합니다. 아, 이게 지금 정유진 선수, 아, 여기가 패착이 되네요. 야, 진짜 15살 돌풍을 일으킬 뻔 했는데, 예, 여기서 무너지네요. 와, 이거, 야, 오유진 이겼으면 오늘 대박 날 뻔했는데, 예, 지금은 졌죠. 이거는, 그러니까 여기를 지금 급소를 못 뒀기 때문에 역으로 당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다집이 된 거 아니에요. 끝내기는 안 돼요. 아, 확실히 끝내기는 오유진이 셉니다. 야, 오유진 선수가 천신만고 끝에, 와, 진짜 오늘 바둑은 천신만고라고 해도 과연이 아닌데, 천신만고 끝에 15살 정유진에게 승리하면서 결승전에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됐는데, 예, 지금은 이걸로 이겼습니다. 아, 정유진 선수가 정말 거의 98%까지 이겼던 그런 상황도 있었는데, 일단 좌변에서 변화해서 더 쉽게 둘 수 있는 걸 갖다가 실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좀 아쉽습니다. 예, 정유진 선수가 사실 계속 좋았는데 바둑은 이 마지막 순간은 근데 초읽기 상황에서 예, 여기 사활 때문에 그랬는데 여기 지금 빈삼각 꼬부리는 거 요거 안 둔 게 결과적으로는 예, 패착이 되는 그런 모습이 되는데, 야, 이 바둑만 이겼으면 최정하고 결승전 두는 거였는데, 예, 정유진 선수가 패하면서 결과적으로는 오유진 선수하고 최정이 예, 국수전에 이어서 기성전에서도 다시 한번 예, 결승전을 펼치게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최정한테 한번 이겨봤기 때문에 오유진 선수가 이번에 기성전에서는 과연 어떨지 이것도 예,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정의 반격이냐, 오유진의 다시 한번 최정을 이기는 모습이 나올 것이냐, 여러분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